It like the... Imagine if. like 이 많이 처음에좀 어색했는데 은도우님께서 좀 많이 도와주셔서 좀 중반부터는 좀 순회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친해졌어요. 친구. PD 롬스타킹이 스토리 안에서 포미 아니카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 삐삐한테 물어봐요. 너는 왜 뒤로 걸어. 근데 삐삐가 대답을 하더라고요. 그럼 너는 왜 앞으로 걸어. 근데 그렇게 보는 시각을 바꿀 수가 있다는 거죠. 항상 앞으로 걷는 것만이 진리가 아니고 뒤로 걷는 것도 진리가 될수 있다.